온 인류의 희망의 촛불이 되시는 예수님께 감사의 예배를 올려드리는 거룩한 주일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12월 대림절 세 번째 주 시온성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25일 성탄절 예배 시 유아 세례식이 있습니다. 세례받기 원하시는 분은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모임 광고입니다. 교육위원회가 오늘 낮 12시 40분에 베델관 1층 유아부실에서 모입니다. 남선교회 원례회가 오늘 낮 12시 40분 베델관 2층에서 모입니다. 오늘 찬양 예배 후에 원로 장로 추대권으로 공동의회가 열립니다. 안수집사회 총회가 다음 주일 오후 1시 베델관 3층에서 모입니다. 사랑의 도시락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주변에 홀로 사시는 어르신들을 돕는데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른손 봉사회가 내일 오전 10시에 교회 식당에서 모입니다. 맛있는 밑반찬을 만들어 배달코자 하오니 많은 동참 부탁드립니다. 후반기 감사가 28일 토요일 오후 5시 당회실에서 있습니다. 각부 회계께서는 장부를 26일 목요일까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말정산에 필요한 기부금 납입 증명서가 필요하신 성도님들께서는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주간 고 이정자 존입 권사님 장례가 은혜 가운데 마쳤습니다. 오늘 붕어빵은 이영재 박지혜 성도님의 자녀 이시우 어린이가 대접합니다. 지난주에 손릭 손진아 성도님께서 등록하셨습니다. 진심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또한 오늘 처음 오신 새가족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3부 예배 후에 지하식당 새가족부실에서 교제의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우재은 장로였습니다.